저도 중문과 출신이에요, 저는.
아, 그러세요? 아, 그럼 양귀비도 잘 아시겠네요.
네네네.
예.
<laughs>
그 알베르토가 아는 혹시 양귀비의 뭐 어떤 이야기 특징이 있나요? 어떻게 생겼는지.
아, 근데 오히려 좀 통통하게 생겼던 기억만 있어요.
맞아요. 옛날 그 그리스 신화 비너스의 탄생 뭐 이런 그림들 보면 굉장히 풍만하잖아요. 그 다산의 상징. 그때는 풍만한 여자, 뚱뚱한 여자가 미의 상징이었죠.
네. 그렇죠.
양귀비가 얼마나 뚱뚱했냐면 그녀의 미모를 달덩이나 만두에 비유했다는 거예요. 오늘날 같으면 큰일 나죠. 신하영 씨 오늘 보니까 만두, 신하영 씨 오늘 보니까 만두 막 이래버리면 바로 이제 신하영 씨 얼굴 다시는 못 보죠. 근데 그만큼 굉장히 좀 풍만한 용모를 지니고 있었고, 중국 사람들 전족 아시죠? 이 양귀비의 발이 얼마나 작았냐면 당현종의 혀 안에서 놀았대요.
아,
진짜? 숟가락 있죠, 숟가락. 그 앞에 동그란 게 양귀비 발이에요. 몸은 이렇게 크고 발은 요만하고 막 이렇게 뒤뚱뒤뚱하고 기형적인 외모의 소비자가 양귀비였어요.
말도 안 돼.
근데 이 양귀비가 원래 당현종의 며느리였어요. 당현종이 이렇게 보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, 여자가. 데려와봐. 또 새로 들어왔니, 궁궐에? 너 누구야? 그랬더니 시아버님, 저 며느리입니다. 그래요. 나 참. 우리 아들놈은 참 능력도 좋아. 뭐 이렇게 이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? 나랑 살자.
어.
이래가지고 아들을 내치고 며느리랑 살기 시작한 거예요. 양귀비가 얼마나 치명적이었냐면 그 여러분들 아편 아시죠? 마약.
네.
그 양귀비 꽃이라고 이름을 붙였잖아요. 그러니까 당현종은 양귀비한테 취해서 마약에 취한 사람처럼 흥청망청 됐단 말이죠. 그때가 우리나라 통일신라 발해 시절인데요. 그 당시에는 단 한 번의 중국의 침입이 없었어요.